네, 안녕하세요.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 드립니다. 보험 계약할 때 신체가 매우 건강한 상태에서 가입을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가입하기 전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는 보험계약은 인수를 해주지만 조건을 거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과거 질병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 동일한 조건으로는 인수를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를 특정 신체 부위 질병 보장제한부 인수 특별약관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부담보 특약이라고 부릅니다. 이 부담보 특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신체를 50개의 다양한 부위로 나누어 특정 부위를 보장하지 않는 경우와 계약 전 발생한 특정한 질병에 대해서 보장하지 않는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특정 질병을 부담보하는 경우보다는 특정 부위를 부담보하는 경우가 실무에서는 훨씬 더 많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가입 전 요추 4, 5번 부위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은 경우 특정 신체 부위 분류 34번의 부담보를 적용하게 되는데요. 보험회사에서 인수 당시 부담보를 몇 년 적용하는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부담보를 1년 적용하게 되면 1년까지는 보상을 하지 않지만 1년 이후 발생하는 요추 질병에 대해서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부담보 3년이라고 한다면 3년까지는 보상하지 않고 3년 경과 시 보상이 가능하겠죠. 그렇다면 정기간 부담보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이 경우 보험기간 전체에 대해서 부담보를 한다는 의미인데요. 고객의 입장에서는 내가 과거에 치료받은 내용으로 인해 전체를 보장받지 못한다니 억울한 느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부담보 특약에 대해 알아두시면 좋은 점을 알려드릴게요. 하나, 이런 억울한 경우를 구제하기 위해 약관에서는 규정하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정기간 부담보라고 할지라도 보험계약 청약일로부터 5년 동안 재진단 또는 치료를 받지 않은 경우에는 5년이 경과하면 보장이 가능하다는 내용인데요. 계약 후 5년 동안 치료가 없다면 5년 경과 후 보장이 가능하니 부담보가 설정된 경우라면 날짜 계산을 잘 하시고 치료를 받으셔야겠죠. 참고로 알아두셔야 할 점은 정기간 부담보 중 5년 동안 치료력이 없어 부담보 해제를 원하는 경우에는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풀리는 것이 아니라 보험회사에 알려주셔야 합니다. 둘, 부담보 특약의 경우 질병에 한해 적용을 합니다. 상해로 인해 부담보 부위를 다친 경우에는 부담보 특약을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셋, 부담보 설정된 부위의 질병 합병증이나 후유증의 경우 보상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부담보 부위의 합병증이나 후유증의 경우 의학적 관점에 따라서 보험회사와의 분쟁이 상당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담보에 대한 분쟁도 종종 발생하고 있는데요. 정기간 부담보 설정 후 해제에 관한 분쟁이 상당히 많고 합병증이나 후유증에 대한 분쟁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부담보 역시 보험금 지급과 동일하게 보험조사를 타이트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담보 해제를 앞두고 계시거나 부담보 분쟁에 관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손해사정사들TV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사항 검토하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